오늘의 QYOUNG은 과연 어디를 갈 심산인 걸까?
저는 이거 보러 왔어요. 이토준지. 저 어렸을 때 만화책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토준지 엄청난 팬이어가지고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나 너무 팬이었거든, 이토준지.
나 굿즈, 굿즈 봐야 돼.
어, 너무 떨려. 대박. 이토준지 호러하우스. 왜 비명소리가 들리지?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 여기 약간 공포 체험이었어.
왜 비명소리 들리? 아, 진짜?
응. 이 방향으로 알겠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가면도 있어. 헐.
내 너는 이거 해야 돼.
가면이에요? 아, 오케이, <laughs> 알겠어. 감사합니다. 아. 여기선 촬영이 안 돼서 여기서 끌게요. 이걸 또 밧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팀인가 봐.
어? 밧줄 묶는 거야?
앞에 있는 사람들이랑, 그치? 팀이네. 팀이야. 가볼게요, 여러분. 관람 포기. 정말 대박. 우. <laughs> 나 여기서 일할까봐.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로잉 하나 보다.
미술학도였던 QYOUNG은 이토준지의 디자인 스케치에 영감을 받는 중인 듯하다.
대박. 어, 진짜? 어, 대박. 너무 예쁘다. 와, 대박. 어, 헐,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 오, 헐, 이거 대박. 만화책에서 보던 건데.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 마음에 들어.
어? 이 그림 보고 이쁘대.
어, 나 이거 제일, 이거, 이거, 이거 예쁜데?
너무 이쁘다.
여러분, 여기 진짜 꼭 와보세요. 대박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이토준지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
소용돌이에 감명받은 그의 행위예술에 실소가 터져나온다.
<laughs> 잘한다.
드디어 굿즈샵에 왔군. 헐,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갖고 싶어. 이거 그거 아니야? 비치타월? 헐, 대박. 너무 예쁘다. 이게 이거네. 아, 맞, 비치타월 맞아. 헐, 대박. 다 파네. 너 나 이 비치타월 할까? 너 이거 너무 예쁜데?
<laughs> 저걸 어떻게 하고 다녀?
이거 그냥 집에 걸어두게. 저는 일단 비치타월 하나 사겠습니다. 아, 솔드 아웃이잖아, 손거울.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지금 예쁜 게 다 나가가지고 할 게 없어요. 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토미의 키링. 아.
이거 들고 다니면 진짜 오타쿠야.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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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사라.
진짜 오타쿠.
<laughs> 형 사라, 제발. 제발 사라. 제발 부탁이야. 제발 사줘. 예쁜 게 다 나가서 슬프기만 한 우리들. 어, 이거. 이거 없나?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갖고 싶은 거예요.
이거 들고 다니면 진짜 오타쿠야.
먹어보자. 두 얼굴.
너는?
나는 커피, 나는 커피.
넌 커피야, 커피야.
두 얼굴에 너무.
어, 뭐야.
<laughs> 두 얼굴에, 아니, 얼마나 두 얼굴이시길래, 평소에. 어? 자가 몇 개야, 대체.
두 얼굴이지. 화장 안 할 때, 할 때.
나 또 일할 때 안 할 때일 줄 알았는데 화장할 때 안 할 때구나.
아니지, 화장할 때, 안 할 때.
아, 확실하시네. 확실하셔.
두 얼굴.
잠깐만. 아, 진짜 두 얼굴이다. <laughs> 저 잠깐만. 두 얼간이다. 어? 뭐야. 먹어보세요. 잘 먹을게.
약간 체리에이드.
자, 체리에이드야? 얘는 소다?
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야?
이때 아님 언제 해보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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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토준지 프레임 인생 네컷도 찍어보는 그들. 실은 이게 공포가 아닐까?
얘 따라해, 얘 따라해, 얘 따라해. 비싸긴 하다.
비싸지. 만 팔천 원이라니?
이 다 임값이야, 다 임값이야.
내장 경인데.
다 이토, 이토, 이토준지 값이야, 다.
그러니까. 어, 예, 예.
오케이, 콜? 그래도 팬이니까. 응, 이토준지 팬이니까, 우리. 응, 팬이니까 해야지.
팬이니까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그러니까. 우리 이토준지 서돌이잖아. 사랑해요, 이토준지. <laughs> 음, 마음에 들어요? 사랑해요, 이토준지. 지각생 김지오 씨. 해명하세요.
저 일을 하다 와가지고.
저, 저, 저 웃음으로 그냥 무마시키려고.
어?
뭐? 비빔냉면인데? 비냉 뭐 어쩌라고.
냉면 먹을까?
냉면 하나 시킬까?
응.
바로 넘어간다.
물냉 시켜야지.
이들은 대화 주제도 반찬 바뀌듯 휙휙 바뀐다.
써니다일.
아, 뭔데?
더워? 야, 나 매직한 거 어때? 나 머리 매직했어.
이뻐.
한 개나 안 한 개나?
성배야.
왜?
사람이 차분해 보여.
아.
근데 영호가 되게 차분해.
이건 무슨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
다 세분해.
아, 원래 자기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차분해.
아니,
사람 둘이 있을 때 진짜 얌전한데 많아질수록 점점 과해져.
맞아.
사람이 많으면 더 격하게 해야 자기가 튀잖아.
경쟁심이야?
아, 그게 아니라 난 둘이 있으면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는 편이고.
들어주진 않고.
내가 그러면 이거 말해줄게.
들어줘, 나랑.
영호를 처음 봤을 때 내가 느꼈던 거.
응, 응.
나 공황 왔었어.
미담이 나올 줄 알았더니 공황이 온 얘기로 끝날 줄이야.
그래서 그때 사람 많았지? 아, 그러면 올 수도 있지.
근데 뭔?
근데 나랑 둘이 있을 땐 어때?
너무 얌전해. 좀 놀랬어.
그치. 나 얌전해.
그래가지고 계속 너무 전화가 와서 빨리 오라고.
얌전하다는 단어 뜻을 모르는 게 분명하다.
어머, 저거 뭐야?
뭐야? 나 안 들어갈래.
아, 나도.
네, 여기 한 시간에 구천 원이야.
들어갈 거야?
좀 심한 것 같아.
여름철 납량 특집 진행 중인 어썸마운틴.
난 이런, 이런, 이런 상태는 들어갈 거냐고. 수박 주스 다른 데도 파는데. 그죠?
저희 백 퍼센트. 우리 얼음도 안 들어가, 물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그날 수박 상태에 따라, 그러니까 수박을 얼리는 거지.
얼음이 안 들어가? 그럼 미지근한 거 아니야?
아.
얼린 수박, 그냥 수박 섞어서 그날 따라 그날 수박의 상태에 따라서 이 시럽을 넣을지 말지 결정을 해요.
어, 백 퍼센트 완전 생수박은 아니네요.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겠다.
응?
얼린 냉동 쓰시네요.
그러니까 생수박을 얼린 거지.
냉동이네요.
수박은 어디서 사요?
네?
홍보차 불렀건만 이들은 주호 장사 말아먹으려고 작정한 게 틀림이 없다.
혹시 다음에 어썸마운틴 모델 좀 해줄 수 있어? 모델료 얼마야?
따로 얘기할게. 감당할 수 있지?
아, 저렇게 걸려.
나 곧 넷플릭스 나오는 거 알지?
아. <laughs> 와, 너무 귀엽지 않아, 형? 이거 나야, 나.
야, 죽을래?
이토준지.
이토준지 보러 와주세요. <laughs> 이토준지 있어요, 이토준지. 똑같죠? 똑같아.
감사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길래 저 지랄을 떠는지. 과연 태국에 있는 땡모반보다 맛있을지 한번.
맛이 없어? 왜 그래?
아, 그래도 땡모반은 태국이다.
그치? 우리 한국이잖아.
표정이 왜 그래요?
맛있어? 음미중이야.
아니 맛은 그러면서 거의 다 마셨어 지금.
실은 너무 상큼하고 맛있었어요. 어썸 마운틴 화이팅! 수박 메뉴 화이팅! <laughs>
이게 뭐야?
예절샷이라고 하는 Gen Z 문화인데 이걸 X세대 주호가 굿즈로 낼 줄이야.
나 왜 안 줘?
이렇게 찍잖아.
이렇게 먹어야지.
특이하다. 특이해.
둘이 너무 친했어. 친했어.
친해졌어?
우리 같은 오타쿠거든.
마음에 들더라.
오타쿠 너무 다지 됐어요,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짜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수박 라떼고요. 이거는 수박 진심주요.
어, 저 이거 거기 거기 거기서 봤던 건데.
어디야?
투썸에서 봤던 건데.
투썸? 전혀 아닌데? 이거 내 생각인데.
이건 뭐예요? 왜 우리 우리 건데 본인이 먹어? 아니, 웃긴다 진짜. 우리 주려 가져온 거 아니었어? 얘는 딸바닥 수박 라떼고 얘는 수박 에이드 같아.
똑같지?
따갈지.
뭐가 제일 맛있는지 볼게.
음, 또 먹고 싶다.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어썸 마운틴 수박 음료.
예상치 못한 현석의 등장.
뭐야? 저 볼딱지 저 뭐야?
어?
저 볼딱지 저 뭐야? 전원 버튼?
뭐가 뭐야? 아, 이거?
비치타월 샀어. 너무 예뻐.
내 거야? 어, 예쁘다. 됐어요. 세븐 집어넣어 이제. <laughs> 집어넣어. 거기 형 사무실 걸어두면 예쁠 것 같아. 그거 말고 또, 또, 또 자랑해봐.
토미의 가방.
이거는 하나 걸려있던 거 갖고 온 거. 이거 들고 다니면 진짜 오타쿠.
한 거야?
응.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사람이 누군데? 토미에.
아무래도 일반인들의 눈에 오타쿠들은 특이하게만 보일 뿐이다.
이건 돈 주고도 못 사.
아, 그건 됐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산 거야?
응.
형 왜 저래? 뭐야 이거? 발에 차는 거야? 그것도 굿즈야?
아무래도 번지수 잘못 찾은 듯한 오타쿠들의 What's in my bag.
유튜브에서 확인해주세요.
사랑해요, 이토준지. 이토준지. 이거를 약간 어디다가 걸어놓을까요? 저 현관문 앞에다 걸어놓을까? 사무실? 살짝 가리는 거지. 이렇게? 여기다가 하니까 딱인 것 같아. 딱 저를 맞이해주는 요 이토준지의 기운. 원래 현관문 밖에다 하려 했는데 친구 나올까봐 아줌마한테. 그래서 여기다 걸게요.
완성! 그리고 아직 못 보여드린 게 있어가지고 자, 도미상, 도미상, 이토준지 꽃받침 있고, 이거는 거기서 짜로 굿즈로 준 가면. 하이요 도미상, 도미데스. 음, 이거 뜯어볼게요 한번. 여러분 앞에서 한번. 이거 마우스 패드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그냥 평범한 마우스 패드예요. 음, 나쁘지 않아요. 도미상. <laughs> 이거, 아 맞다, 이거 이것도 카페에서 그 이토준집에서 커피 먹을 때 카페에서 준 건데 이거 스티커인 것 같아요. 붙여야겠어. 다 드락드락 붙여버릴 거야. 도미상. <laughs>
어?
도미상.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QYOUNG의 그림 이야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그 이토준지 며칠 전에 갔다 왔잖아요, 전시를. 근데 갔다 오니까 정말 아기 때 좋아했던 그런 작가의 어떤 또 그림을 또 보고 하니까 또 예전에 또 제가 그렸던 그림들도 막 생각이 나고, 또 한때 예고생으로서 그리고 미대생으로서 정말 열심히 그렸던 그림들이 막 머릿속에 사무쳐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좀 예전에 그렸던 그림 여러분들께 좀 보여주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잠깐의 그런 아트 타임 네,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되게 어렸을 때 초등학생부터 그림을 그렸었는데 옛날에 이렇게 막 드로잉 북 같은 거 보니까 그림 정말 많이 그렸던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다시 또 그런 좀 그림을 그려야겠다. 음, 좀 열심히 좀 그려서 저 QYOUNG 개인전이 또 열고 싶더라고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좀 그런 좀 이야기도 나눌 겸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여튼 제가 예전에 그렸던 그림을 좀 여러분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제가 십 년 전에 그렸던 그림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오십 호거든요. 오우 씨, 무거워. 이런 그림이에요. 짜자잔. 제가 한때 카멜레온에 완전 빠졌어요. 왜냐면은 어머, 수건. 카멜레온이 되게 뭔가 되게 매력적이잖아요. 막 색깔도 막 그런 온도 뭐 기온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막 변하기도 하고, 뭔가 이 카멜레온의 그런 표면? 어, 그런 거 너무 재미있고 그런 호기심과 자극심을 그 깨워주는 그런 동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동물 하나에 꽂히면 막 그거를 엄청 막 그리기도 하고 막 되게 막 파보거든요. 그런 성질에 대해서 어떤 생물체인지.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그렸던 어, 그림 중에 하나예요. 전 항상 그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렇게 드로잉 북에다가 먼저 어, 밑작업을 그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크게 완성을 시키는 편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십 대 때 이미 그 드로잉북에 그려놓은 거예요. 이 도안 대충 그 큰 그림을. 고등학생 때 그렸던 그런 그림들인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옛날 제 컨텐츠에 그 그림 드로잉북 소개해주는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안에 요 그림을 그렸던 거예요. 근데 이때는 이거 하나였어. 음.
이구아나로 이제 시작을 한 거야. 파충류 이런 동물에 대한 그런 호기심이 이구아나에서 카멜레온으로 옮겨간 거지. 어, 관심사가. 그래가지고 아, 이런 느낌으로 카멜레온 한번 진짜 예쁘게 저만의 색깔을 가지고 표현 방식으로 한번 그려보자 해서 나온 그림이에요. 집에 오는 친구들마다 가장 인기가 많은 그림이에요. 뭔가 색감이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이런 카멜레온 자체도 너무 저와 약간 뭐 이미지가 비슷하대. 어, 뭐 그렇대. 그래서 하면서 뭔가 에너지가 있고 힘이 있고, 그리고 이런 디테일한 이런 표현들, 이런 것도 너무 다 마음에 든다고 해가지고 제가 정말 우리 집에서, 큐형네 집에서 가장 아끼는 또 그림 중에 하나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죠? 파리도 되게 잘 잡을 것 같고, 그쵸? 너무 예쁘죠? 어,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림인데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오늘은 좀 큰 그림 위주로 다 이게 아이디어는 다 이 드로잉 북 안에 있고, 이런 드로잉 북으로 시작된 이 큰 그림들을 어, 몇 개만 좀 더 보여줄게요. 얘도 굉장히 아끼는 그림 중에 하나거든요. 얘는 좀 시리즈물을 몇 개 만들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텍스타일 디자인과 전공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패턴류의 그림을 또 그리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렇게 one point도 좋고 이렇게 패턴화된 그림도 너무 좋은 거지. 재밌는 거지. 얘 다음으로 그렸던 게 얘예요. 얘 좀 데미지를 좀 입었어요. 근데 이런데 끝에 한번 보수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대학교에서 얘로 만든 게 얘거든요. 얘가 대학생 때 만들었던 거예요. 이렇게 원단에 찍어가지고 실제로 가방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십 대 때, 이십 대 초반에 그때 또 이렇게 대학생이니까 얼마나 또 돈이 필요해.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직접 만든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캔버스백을 만들어가지고 팔았다. 음, 돈벌이 좀 썼다. 그때부터 이제 어 돈미새였다. 음. 왜냐면 학비를 벌어야 되니까 어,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이렇게 여러분 사세요, 사세요, 선배님 사세요, 뭐 친구들 사세요, 교수님 사세요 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하나에 뭐 한 좀 비싸게 팔았어. 어, 왜냐면은 아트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또 팔았던 기억이 나고, 뭐 얘, 이렇게 이런 버전도 있었어. 얘는 조개, 조개예요, 조개. 응, 보이시죠, 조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모티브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린 거예요. 얘, 얘, 얘 모르겠더라. 모나의 펜으로 그렸어요. 얘는 이게 모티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얘를 가지고 이제 패턴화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또 가방을 만들어가지고 뭐 했다? 팔아제꼈다. 음. 이십 대 초반에 돈이 필요했다 그때. 어. 친구들 사세요, 후배들 사세요, 선배님 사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 그리고 또 뭐 이런 애들, 난 이런 거 되게 좋더라고. 어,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전시도 했던 애예요. 개인전은 아니고 단체전으로 옛날에 완전 어렸을 때. 얘는 문이에요, 문. 음, 문입니다. 음.
이런 패턴 하기 때문에 이 친구 가지고도 뭘 만들려고 했다가 이 친구는 그냥 작품으로 쓰자 해가지고 어, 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도 되게 좀 음, 추억이 있는 아이예요. 여튼 이런 친구들의 아이디어의 원천은 다 저의 이 드로잉 북. 입시 미술이 너무 싫어가지고 나 혼자 그냥 여기 세상을 그린, 막 만든 거예요. 그린 거예요. 대학생 때도 내가 막 하고 싶은 거, 내가 그리고 싶은 거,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이 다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실은 얘네 말고도 지금 드로잉 북이 엄청나게 많아요. 저쪽 방에 차차 공개를 여러분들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또 그림을 열심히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전시도 어, 개인전도 해보고 싶거든요. 아자아자 파이팅도 이렇게 좀 댓글로 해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또 어, 기운이 나서 붓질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기대와 사랑, 응원 보내주세요. 알겠죠? 안녕!